도시에서는 불빛이 많아 별이 잘 안 보인다고요? 그럼 그냥 그 불빛들을 별로 바꿔버립시다. 이렇게요. 안녕하세요. 사투리 쓰면서 야경으로 별 찍는 괴짜입니다. 별사진 진짜 이쁘긴 하지만 한번 찍으려면 날씨도 맑아야 하고 불빛도 없어야 해서 늦은 시간 멀리 가야 하기 때문에 촬영하기가 정말 어렵죠. 그래서 오늘은 멀리 어두운 곳으로 가지 않더라도 이렇게 도시의 야경들을 이쁜 별 모양으로 찍을 수 있는 방법을 알려드리겠습니다. 스마트폰 카메라로 모두 가능하고 아주 쉬우니까 한 번쯤은 따라해 보시기 바랍니다. 그럼 지금 바로 알아보겠습니다. 고고! 말이 좋아 필터지 그냥 렌즈 앞을 원하는 모양으로 가려주면 끝입니다. 예를 들어 이렇게 카메라 렌즈가 있다고 치면 렌즈 앞을 렌즈보다 작은 별 모양의 구멍으로 가려주면 됩니다. 마분지를 렌즈 크기에 맞게 동그랗게 자르고 별 모양으로 파주면 끝입니다. 하트 모양으로 자르면 하트가 나오고 클로버 모양으로 자르면 클로버 모양으로 나옵니다. 진짜 간단하죠. 카메라 렌즈는 크기 때문에 아주 쉽게 필터를 만들 수 있습니다. 하지만 스마트폰 렌즈는 코딱지만 하죠. 나름 스마트폰 중에서 렌즈가 가장 큰 편에 속하는 S21 울트라도 아주 작습니다. 그래서 거기에 맞게 렌즈보다 더 작은 별 모양으로 잘라내려고 하면은 저는 손재주가 좋지 않아가지고 깔끔하게 못 만들겠더라고요. 그래서 좋은 방법이 없을까 하고 생각해보다가 엄청난 아이템을 발견했습니다. 그 손톱에 붙여서 별 그림을 칠할 때 쓰는 그 이름이 뭐지? 그 네일아트 프린팅 템플릿입니다. 별 모양으로 아주 작게 구멍이 뚫려 있으면서 손톱에 붙이는 용도라 접착력까지 있어서 스마트폰 렌즈에 붙여서 고정시키기가 좋았고요. 또 제거 시에도 흔적이 남지 않고 깔끔하게 떨어져서 야, 이거는 별 사진을 위한 도구다 하고 모양별로 5만원치나 샀는데 별 모양을 제외하고는 사이즈가 맞지 않아서 사용을 못했습니다. 별 모양도 사이즈가 큰 S21 Ultra 기준으로 이 두 크기만 사용이 가능했기 때문에 아마 다른 폰들은 여기서 제일 작은 크기만 사용이 가능할 테니 구매하시거나 만드실 분들은 참고하시기 바랍니다. 아니면 더 작게 만들어야 될 수도 있어요. 준비한 필터를 스마트폰 렌즈에 붙여주면 됩니다. 한 가지 주의할 점은 약간이라도 중심에서 벗어나게 되면 별 모양이 제대로 나오지 않기 때문에 최대한 신중하게 렌즈 중앙에 맞춰서 붙여주시면 됩니다. 손톱에 붙이는 거라 뗐다 붙였다 해도 흔적이 남지 않아서 좋습니다. 완전 제대로 중앙에 붙였죠. 이렇게 간단하게 촬영 준비 끝!
이제 프로 동영상 모드로 갑니다. 밝기나 화이트 밸런스 같은 거는 그냥 자동으로 놓고 찍어도 큰 문제 없습니다. 여기서 중요한 건 바로 초점입니다. 초점을 건드리기 전에 멀리 가로등 불빛을 보시면 DSLR로 조리개를 쪼으거나 크로스 필터의 효과처럼 가로등이 별처럼 퍼지죠. 별 모양 스티커 하나 붙였을 뿐인데 이런 효과도 있습니다. 다시 본론으로 돌아와서 AF 자동 초점을 눌러서 오른쪽에서 초점을 가까운 곳에 초점이 맞도록 아래쪽으로 점점 내려주면 이렇게 도시의 야경을 별 모양으로 바꿀 수 있습니다. 근데 모양이 조금 이상하죠? 왜 이렇지?
아, 안 돼!
렌즈 필터의 크기가 크거나 정중앙에 위치하지 않았을 때의 문제입니다. 제대로 정렬한 다음에 다시 촬영해보면 이번에 모양까지 깔끔한 야경별이 완성되었습니다. 근데 필터 크기가 조금 크다 보니까 가장자리에는 역시나 조금 깨지네요. 이번엔 작은 별로 찍어보겠습니다. 수동 초점으로 아래쪽으로 쭉 내리면 아까보다 별이 훨씬 작아졌네요. 귀여워라. <laughs> 그리고 또 하나 팁을 드리면 수동 초점으로 제일 아래쪽으로 내린다는 것은 무조건 초점을 흐리게 하는 것이 아니라 최대한 가까운 곳에 있는 피사체에는 초점을 맞추기 때문에 이를 잘 활용해서 촬영하면 좀 더 이쁜 영상을 찍을 수 있습니다. 다시 큰 별로 촬영하면 요렇게 이쁘죠? 그리고 필터를 사용하면 영상뿐만 아니라 사진에서도 약간의 화질 저하는 있지만 노출 시간이 늘어나서 정말 미미한 ND필터 효과를 조금 줄 수가 있고요. 그리고 아까 보신 것처럼 카메라의 조리개를 쪼으거나 크로스필터 효과 또한 정말 미미하긴 하지만 조금은 느낄 수 있습니다. 근데 진짜 미미해요. 막 다이나믹하진 않아요. 아이폰에는 수동 초점 기능이 없어서 그 기능을 지원하는 라이트룸 카메라로 찍어봤습니다. 일단 렌즈 크기가 좀 작다 보니까 아까 필터에서 제일 작은 별만 사용이 가능했고요. 화질이 살짝 아쉽긴 했지만 모양은 이쁘게 잘 나왔습니다. 오늘은 도심 속 불빛들을 별 모양으로 찍는 방법을 알려드렸는데요. 렌즈를 고를 때 넓은 화각보다는 아웃포커싱이 잘 되는 적당한 망원 렌즈를 사용하시면 더 좋고요. 스마트폰은 프로 모드를 지원하는 광각 렌즈를 사용하시면 됩니다. 스마트폰으로는 렌즈가 너무 작기 때문에 필터를 만들기가 다소 어려울 수 있지만 렌즈가 큰 카메라로 촬영 시에는 집에서 별다른 재료 구입 없이 아주 쉽게 제작할 수 있기 때문에 꼭 별 모양이 아니더라도 다양한 모양의 필터를 만들어서 조금 색다른 야경을 찍어 보시기 바랍니다. 이쁜 야경 사진을 찍고 샵 괴짜TV 태그해서 인스타그램에 올려주시면 제가 찾아가서 댓글도 달아드리겠습니다. 오늘 영상이 유익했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리고요. 저는 다음에 더 좋은 영상으로 찾아뵙겠습니다. 그럼 괴바 괴바.